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 회사를 소유한 경우에 ERC 제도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어떻게 나에게 유리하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Employee Retention Credit이요. ERC에 대한 내용 간단히 다시 한번 보면요. 코로나 시기에 정부 차원에서 여러 개별 경제 주체들에게 어떤 혜택을 주는 것이었었고요. 그 중에 하나로서 tax credit의 형태로 보조금을 지급해주는 그런 제도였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 자격을 갖춘 업체에서 종업원 한 명당 최대 26,000불까지의 tax credit을 지급한다라는 것이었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2020년도에 최대 5,000불, 그리고 21년에 각 분기별 7,000불 해서 최대 1, 4분기부터 3, 4분기까지 7, 3, 21에서 21,000불. 그래서 total 가장 maximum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 금액은 종업원 1인당 26,000불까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 드렸던 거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일 텐데 이게 비록 2020년, 21년도에 대한 tax credit이지만 아직도 지금 현재 2020년에도 여전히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상태다라는 말씀 드렸던 거죠. 자, 이와 같은 Employee Retention Credit을 가장 전형적으로 누리는 그런 업체들은 뭐 small business 또는 중견기업, 대기업 할 것 없이 자격을 갖추면 될 텐데, 이게 어느 정도 사이즈가 커지면 여기서 새로운 규정이 적용을 받게 된다는 것이고요. 또한 내가 한 회사만 소유한 게 아니라 ownership을 여러 회사에 걸쳐서 내가 가지고 있을 때 새로운 어떤 성격의 ERC 규정에 적용을 받게 된다라는 그런 내용을 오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홍길동 씨인데 여러 회사를 보유한 경우 어떻게 적용될까? 그러면 이제 여러 회사를 보유했다는 게 어떤 상황이겠느냐? 첫 번째는요, 뭐 예를 들어 내가 사업체를 7개 주에 걸쳐서 11개 서로 다른 법인, 여러 가지의 법인을 운영하고 있다. 이거 역시 홍길동 씨가 소유한 multiple company들인 거잖아요. 복수의 회사들을 소유한 경우가 될 것이고요. 또는요, 김철수 씨라는 분이 치과 의사예요. 그리고 본인의 practice를 S 코퍼레이션의 형태로 운영한다고 치죠. 그런데 이분은 이 본인의 치과 업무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 관리 회사를 별도 법인을 통해서 운영한다고 치죠. 그래서 뭐 임대 부동산을 투자하고 관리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분도 역시 한 개인이 여러 개의 회사를 소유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 이것도 역시 전형적일 텐데 세 명의 개인이 있어요. 뭐 제이크, 제이든, 지미라고 하는데 이들이 네 개의 회사를 서로 소유하고 있는데 각각 3분의 1씩 보유하고 있다고 치죠. 그러면 역시 세 명의 공동 소유주가 여러 개의 회사를 같이 소유하는 그런 경우잖아요. 이때 ERC를 평가하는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따라 나오는 질문이 아주 전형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ERC의 평가 기준으로서 매출액 조건이라는 게 있는데 자격을 우리가 확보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평가해보는 그런 항목이죠. 이걸 어떻게 따지는지에 대한 질문이 첫 번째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정부의 shutdown order로 인해 사업장을 폐쇄하고요. 이게 전부, 일부가 될 텐데 이걸 어떻게 여러 개의 회사가 있는데 어떤 사업장은 폐쇄하고 어떤 사업장은 폐쇄하지 않고 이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때 어떻게 전체적으로 평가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회사가 여러 개가 되다 보니까 종업원 수도 많단 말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ERC의 금액을 평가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종업원 수의 기준에 따른 그 평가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풀타임 직원의 수가 몇 명인지를 어떤 기준으로 평가하느냐라고 하는 세 가지 질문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기 전에 관련된 규정을 한번 가볍게 한번 또 보면은요. ERC 혜택을 받기 위한 사업체의 자격 요건으로서요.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매출액 기준. 그러니 내가 2020년, 21년도 때 19년도와 비교해서 동년 같은 동기 대비죠. 전년도 동기 대비일 텐데 매출액이 일정 금액 이상으로 줄어들었어야 자격을 갖춘다라는 그런 조건이 있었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충족되지 않더라도 다른 조건으로서 정부의 어떤 shutdown order로 인해 full or partial suspension이니까 내가 전체 사업장을 닫거나 아니면 뭐 부분적으로 영향을 받거나 이런 경우에 A or B로 자격 요건을 평가한다는 그런 규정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이와 같은 한 오너가 여러 개의 회사의 ownership을 갖고 있을 때 이와 같은 그룹이라고 보면 이 그룹에 대해서 이 매출액 기준이냐 아니면 서스펜션의 기준이냐 이걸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관련된 조건으로서 ERC 혜택을 받기 위해 종업원 조건도 있었어요. 그래서 종업원이 많으면 못 받는다 이런 컨셉은 아니지만 2020년 기준에 풀타임 종업원이 100명을 기준으로 따져서 그 이상이냐 이하냐, 그리고 21년도의 경우는 풀타임 종업원이 500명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이하였을 경우에는 전체 종업원, 앞서 말씀드렸던 매출액 기준이냐 아니면 정부의 그 shutdown order에 따른 조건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을 했을 경우 그러면 이제 실제 크레딧 금액을 어떻게 계산하느냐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감안하는 종업원이 이와 같이 100명 미만 또는 500명 미만이었을 때는 전체 종업원을 대상으로 우리가 ERC 금액을 계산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만약 그보다 이상이었을 경우에는 실제로 일은 하지 않았지만 월급을 받은 그와 같은 종업원들을 대상으로 ERC 금액을 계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100명 이상이냐 500명 이상이냐가 되고 나면 오히려 혜택 금액은 현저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 역시 여러 기업 집단으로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평가하느냐가 궁금한 사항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질문, 아까 얘기했던 거 다시 돌아오면요. 매출액 조건을 평가하는 것은요. 예를 들어 아까 뭐 홍길동 씨가 7개 주에 11개 회사 보유했다 그랬잖아요. 이거를 다 뭉뚱그려서 하나의 회사로 보고요. 그 회사가 2019년 기준연도 대비 매출액 20년, 21년도 때 얼마나 줄어들었느냐라고 평가한다는 거죠. 결국 이 말은요. A 기업, B 기업, C 기업이 있어서 그게 그룹이 됐다고 했을 때 A 기업은 19년보다 좋았을 수도 있고 뭐 나빴을 수도 있고, 근데 더 좋았다고 치죠. 그런데 B 기업이 더 나빠졌어요. 그리고 C 기업도 더 나빠졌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평가했을 때 그 매출액 조건을 충족할지 못할지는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단순히 이런 기준으로 인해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상황에 따라 이 기준에 따른 평가 결과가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어쨌거나 규정이 그렇다는 거니까 내가 매출액 기준에서 이 그룹이 자격을 갖추는지를 평가하는 데 필요한 것은 하나의 회사로 보는 그런 기준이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정부의 shutdown order 조건을 만족하는지 평가하는 거는요. 앞서 뭐 A, B, C라고 했으니까요. 이 A, B, C 기업 중에 하나라도 충족이 되면 전체 이 그룹의 자격을 획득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A, B, C 세 개의 기업을 다 소유하고 있는 어떤 기업주라고 하면 나는 A 기업은 정부의 오더에 따라서 이 full or partial suspension의 자격을 갖춘다라고 하고 B, C가 만약에 안 된다 하더라도요. 나는 이 규정에 따르면, ERC 기준에 따르면 B, C 다 합친 A, B, C 전체에 대해서 government shutdown order에 따른 자격을 확보한다라고 해석한다는 거죠. 굉장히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실제 ERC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꼭 알아둬야 하는 그런 부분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full-time employee를 따지는 그런 조건인데요. 이거 역시 앞서 매출액 기준과 마찬가지로 전체 그룹 기준으로 갑니다. 그리고 굉장히 불리해질 가능성이 있겠죠. 왜? 별도의 기업으로 놓고 보면 내가 100명 이하, 20년도요. 그리고 500명 이하일 텐데 이게 하나로 다 묶어서 하다 보니 전체가 이제 직원 수가 그보다 넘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그 크레딧 금액은 현저하게 낮아진다 그랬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이 경우에는 내가 전체를 합쳤을 때 100명 또는 500명을 넘을 것 같다라고 볼 때는요. 이 full-time employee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석할 수 있을지, 바꿔 말하면 연중에 내가 일하다가 turnover라고 하죠. 이제 이직이 많이 있었다거나 이랬을 때 어떻게 우리에게 유리하게 해석할 수 있는지, 그와 같은 어떤 법적인 근거가 있을지를 따져보는 것. 그건 당연히 뭐 full-time employee라는 것을 세법상 어떻게 정의하는지에 합당하게 해석을 하고 적용을 해야 될 부분일 텐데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라는 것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요. 여러 회사가 이제 관계사로 되어 있는 그런 경우에 ERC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요. 유리한 것 한 가지는 정부의 shutdown order를 우리가 해석하는 데 있어서 여러 기업들이 모두 충족하는 게 아니라 한 회사라도 충족하면 나머지 회사들도 자격을 확보할 수 있다는 그런 해석 꼭 알아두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기 이 해석에 적용이 된다면 당연히 적극적으로 클레임할 수 있는 자격을 확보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요. 종업원 수가 전체 그룹을 놓고 봤을 때 100명 20년도 기준, 500명 21년도 기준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평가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게 현저히 높거나 현저히 낮다면 걱정할 부분이 없겠으나 그에 비슷하다라고 하면은 꼭 제대로 확인해서 미리미리 대비해 놓고 또 가능하다면, 가능한 어떤 법적인 근거가 있다면 나의 상황을 유리하게 잡을 수 있을지를 잘 대비해 놓는 게 필요하겠죠. 오늘 여러 기업으로 구성된 그 그룹의 경우 ERC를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한 내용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